동네에서 만난 유쾌한 셰프의 이탈리아 맛집. 안녕하세요. 코리아 쿠킹 투어 치스입니다. 서울 강남구 신사동의 숨은 보석 에르바를 소개합니다. 총괄 셰프 한승환님과 나누었던 이야기와 만 이천 원 요리, 닭가슴살 소스 요리의 환상적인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신사동 골목의 따뜻한 이탈리아 에르바. 강남 논현로 백오십오 길 십일에 자리 잡은 에르바는 세련된 인테리어와 아늑한 분위기로 데이트나 친구 모임에 딱이에요. 사십 년 경력의 남기열 셰프가 운영하는 이곳은 에스비에스 생활의 달인에서 고등어 파스타와 오소부코로 이름을 알린 맛집이죠. 점심시간엔 할인된 메뉴로 부담없이 즐길 수 있고 콜키지 프리 정책 덕에 와인 한 병 들고 오기에도 최고랍니다. 한승환 셰프, 웃음과 정성으로 요리를 빚다. 에르바 방문의 하이라이트는 한승환 셰프와의 대화였어요. 이십 년 넘게 이탈리아 요리를 해온 그는 사장님인 남기열 셰프의 레시피를 바탕으로 에르바의 주방을 이끄는 총괄 셰프예요. 첫 만남부터 밝은 미소로 맞아준 한 셰프의 음식은 정성이 최고라며 웃음이야말로 요리의 비결이라고 말했죠. 먹고 살아야 하니까 요리하면 굶어 죽지는 않겠나. 그의 유쾌한 농담에 저도 모르게 빵 터졌지만 그 말 속엔 삶에 대한 긍정과 자신만의 철학이 담겨 있었어요. 고등학교 시절부터 요리를 시작해 평생을 주방에서 웃으며 만든 음식이 사람들을 더 행복하게 한다고 믿고 있었어요. 정말로 그의 요리는 단순한 맛 그 이상이었어요. 손님의 입과 마음을 동시에 채우는 정성과 따뜻함이 묻어나는 그런 요리였어요. 그의 이야기를 들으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한 인생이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며 타인에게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주는 삶이라면 그건 정말 아름다운 삶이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세상에는 성공의 다양한 기준이 있지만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묵묵히 해나가며 그것으로 누군가의 하루를 기쁘게 만든다는 것 그 자체가 인생의 진짜 성공처럼 느껴졌습니다. 한 셰프와 나눈 대화는 마치 오랜 친구와 수다 떠는 듯 편안했고 그의 밝은 기운과 소박한 진심은 에르바의 매력을 한층 더 깊게 만들어 주었답니다. 사랑과 음식, 그리고 진심이 만나는 곳, 그게 바로 에르바였어요. 만 이천 원의 행복, 닭가슴살 소스 요리. 이번 방문에서 저를 사로잡은 건 만 이천 원 닭가슴살 소스 요리였어요. 부드러운 닭가슴살에 허브와 크림이 어우러진 소스가 곁들여진 이 요리는 한 입 먹자마자 와, 이게 뭐야 소리가 절로 나왔어요. 닭고기의 겉바삭 속 촉촉함, 그리고 소스의 깊은 풍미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더라고요. 한 셰프의 정성이 담긴 플레이팅까지 눈과 입이 모두 행복한 순간이었죠. 이 가격에 이런 퀄리티라니 진짜 가성비 맛집이에요.
아쉽게 점심시간에 한정된 가격입니다. 에르바의 시그니처 메뉴 고등어 파스타와 오소부코, 에르바의 대표 메뉴도 놓칠 수 없죠. 이탈리아와 한국의 맛이 조화를 이룬 두 가지 요리를 소개할게요. 고등어 파스타와 신선한 살을 허브와 향신료로 졸인 소스가 파스타면과 얽히며 깊은 풍미를 뽐내요. 비린 맛은 전혀 없고 향긋한 허브가 입맛을 사로잡죠. 오소부코 송아지 정강이를 푹 고아 만든 이탈리안 소고기찜은 부드럽고 촉촉한 식감의 정석이에요. 크림 리소토와 함께 나오는데 갈비찜 같은 친숙함에 이국적인 매력이 더해진 맛. 생활의 달인도 반한 메뉴라니 역시 명불허전. 콜키지 프리 와인과 함께하는 여유로운 시간. 에르바의 또 다른 매력은 콜키지 프리 정책이에요. 와인과 에르바 요리의 조합은 정말 최고인데요. 점심 할인, 부담 없는 에르바의 매력. 에르바는 점심시간에 할인된 메뉴를 제공해요. 저는 점심에 방문해 닭가슴살 요리를 합리적인 가격에 즐겼답니다. 바쁜 일상 잠깐의 이탈리아를 누리고 싶다면 점심시간 에르바로 go go 어떨까요? 서울 강남구 논현로 백오십오 길 십일 예약 캐치테이블 앱 또는 전화 공이 오일일 이오오 댓글로 여러분의 최애 이탈리안 메뉴를 공유해주세요. 다음 탐방에 반영할게요. 제가 사는 동네에 이런 맛집이 있다니 정말 뿌듯해요. 한승완 셰프의 유쾌한 에너지와 정성 가득한 요리, 콜키지 프리 정책까지 에르바는 단골이 될 수밖에 없는 곳이에요. 무엇보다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오래도록 해오며 그것으로 다른 이에게 기쁨을 주는 삶이 얼마나 값지고 아름다운지 한 셰프를 통해 다시 느낄 수 있었습니다. 코리아 쿠킹 투어로 발견한 이곳, 여러분도 꼭 방문해 보세요. 이미 다녀오신 분이라면 어떤 메뉴가 기억에 남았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코리아 쿠킹 투어와 함께 우리 동네의 맛집을 계속 찾아갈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